드디어 아이폰 십칠이 공개됐습니다. 이번에는 일반 모델이 대규모 업그레이드가 진행되면서 프로 모델을 압살했습니다. 출시 일정, 스펙, 가격까지 짧고 굵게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출시 일정은 구월 십구일 사전 예약이 우리나라에도 일 차로 진행됩니다. 구월 십구일에 사전 예약 개통 및 정식으로 출시합니다. 지금부터 미리미리 얼리 버드 사전 예약을 통해서 진행을 하셔야지만 구월 십구일에 가장 먼저 아이폰 십칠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전체적인 스펙은 일반 모델부터 육 점 삼 인치에서 프로 맥스 육 점 구 인치로 출시합니다. 이번에 일반 모델이 역대급 가성비다라고 하는 부분이 화면 주사율이 백이십 헤르츠가 최초로 적용이 되고 가변 주사율로 적용됩니다. 그리고 칩셋이 늘 전작의 칩셋을 넣었지만 이번만큼은 가장 최신의 칩셋을 넣는다는 부분, 백이십팔 기가가 사라지고 이백오십육 기가부터 출시했습니다. 카메라 부분에서도 프로와 거의 비슷하게, 물론 프로보다는 성능이 뒤처지지만 가격 대비해서는 절대로 뒤처지는 스펙이 아닙니다. 배터리 용량 역시 삼천육백 암페어로 프로 맥스는 드디어 오천 암페어가 넘어가면서 갤럭시 모델과 동급의 배터리가 적용됐습니다. 세 번째로 출고 가격은 일반 모델의 백이십구만 원부터 시작해서 프로 맥스의 백구십구만 원으로 출시했습니다. 일반 모델은 가격이 인하이고 프로 모델은 가격이 올랐습니다. 일반 모델은 이백오십육 기가부터 출시를 하면서 아이폰 최초로 전작 대비해서 십만 원이 인하됐습니다. 가격조차 프로를 압살하면서 더 이상은 쓸모없고 판매량이 저조한 모델이 아니라 아이폰의 방패가 될 비약적인 성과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마음에 드시는 이번 아이폰 십칠의 모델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마치면서는 저희와 함께하는 사전예약 혜택을 안내하겠습니다. 엘지 번호이동은 최대 오십만 원의 추가 지원금을 증정하고 케이티 기기변경과 통신사 이동은 가장 낮은 요금제인 육 일 요금제 이상을 쓰시면 이십오만 원의 추가 지원금, 스페셜 요금제 이상부터는 삼십만 원의 추가 지원금을 제공합니다. 공시지원금을 선택하지 않으시면 매월 이십오 퍼센트를 할인받는 선택약정으로 가입을 합니다. 신모델이 출시하면서 아이폰 십칠의 반값이나 아이폰 십칠 영 원, 허위 광고, 과대 광고가 주요 뉴스로 연일 언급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가장 오래되고 일 세대로 휴대폰 유튜버 가늘고 길게 운영 중입니다. 저 혼자 촬영하고 편집하고 상담하고 모든 걸 진행하기 때문에 퇴근 시간 이후에도 실시간으로 제가 휴대폰으로 상담을 해드립니다. 이번 아이폰 십칠 사전 예약도 저희와 함께 하신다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싸게 구매할 수는 없지만 가장 믿고 가장 맡길 수 있고 깔끔하게 진행할 수 있는 신뢰를 약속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구독자분들, 많은 시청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